과거 조선시대 유한림이라는 선비는 사씨라는 여인과 사랑에 빠져 있었다. 너무나도 사랑한 나머지 사씨와 결혼하고 싶었던 유한림은 어머니의 말씀에 따라 과거 시험에 합격하게 될 경우 결혼을 허락받을 것을 약속하게 되고 과거 시험 공부에 몰두하게 된다.
이번에는 시험에 합격할 수 있으려나? 이번 시험만 합격한다면 사씨랑 결혼도 하고 관직도 얻고 부, 명예, 사랑 전부 다 얻을 수 있을 거야. 그래, 한번 해보자. 결과 언제 나오는 거야? 진짜 불안하게.
결과 나왔으니까 다 확인하세요.
결과? 합격자입니다. 김서연. 어? 유한림 붙었다. 사씨 조금만 기다리시오. 내가 가고 있어.
과거 시험에 합격한 유한림은 어머니인 윤씨에게 사씨와 결혼하는 것을 허락을 받아낸다.
남편 유한림과 부인 사정옥은 평생을 사랑할 것을 맹세하나요?
네. 당신만을 평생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아, 서방님 뭐예요? 저도 서방님만 바라보며 살게요.
유한림과 사씨는 결혼식을 진행한 후 행복한 나날들을 살아가고 있었다. 하지만 결혼생활 가운데서도 문제가 있었으니 바로 아이가 생기지 않은 것이었다. 그러자 유한림의 어머니인 윤씨는 첩을 들이자는 제안을 사씨에게 하는데,
들어오너라. 왜 아기가 생기지 않는 것이냐?
다 제가 부족한 탓입니다.
아니, 그건 알고 있고 내가 가정에 꼭 아기가 있어야 한다고 수없이 말했을 텐데.
네, 어머니. 그래도 다 하늘의 뜻이 있겠죠.
아, 언제까지 하늘의 뜻일 거냐? 야, 안 되겠다. 첩을 들이도록 하여라.
어머니! 그게 무슨...
아, 나 너랑 더 이상 할 얘기가 없단다. 가보아라. 당장 안 나가?
아, 사씨가 어디 갔지? 아, 사씨 이쯤 있었을 텐데. 어? 저기 좀 예쁜데? 어, 저거. 아, 사씨 아닌데? 어디 간 거야? 어? 부인! 어디 계셨던 것이오?
아, 서방님, 잠깐 어머님을 뵙고 왔어요.
어머님? 어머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나?
아, 아이, 뭐 별거 아니에요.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 그러지 말고 말해보시오.
저희 그냥 이제 첩을 드릴까요?
아니, 부인! 그게 무슨 소리요? 난 당신밖에 없어.
아이, 뭐 서방님 뜻이 알지만 현실도 생각하자는 거죠. 아이도 생기지 않고 뭐 어떡하겠어요.
부인 뜻이 그렇다면 뭐 어쩔 수 없죠. 따르도록 하겠소.
아이, 서방님 너무 기다렸다는 듯이 대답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무슨 소리요, 부인?
유한림의 친구인 동청은 이를 엿듣고 자신의 애인인 교씨를 유한림의 첩으로 불러들인다.
어? 저 자들이 앞으로 서방님의 첩이 될 사람들인가 봐요.
그런가 보네요.
이 시대의 가장 고운 미녀인 교씨라고 합나이다.
아, 아닌 것 같은데. 어우,
어머! 너무 잘생겼다. 안녕하세요.
아, 그럼 편히들 말씀 나누시지.
귀엽고 왜 이렇게 깜찍하고. 혹시 몇 살이세요?
아, 부담스럽게 처음부터 좀 가만히 있어주시오.
아, 튕기긴 살짝 차가운 매력이네. 냉미남 스타일?
하, 좀 이상한 첩이 들어온 것 같네.
네? 뭐라고요? 뭐라고 하신 거예요?
아니, 죄송. 혹시 근데 그쪽은?
저도 이번에 새로 들어온 첩인
아니 왜 관심을 가져요? 아니, 예쁘지도 않구만. 제가 더 예쁘지 않아요? 아, 그러지 말고 서방님 저랑 놀아요.
아니 왜 이러시? 좀만 쉬고 계시오.
아니, 들어오자마자 이게 무슨 일이야?
첩인 교씨는 얼마 지나지 않아 아이를 갖는다. 그 이름은 장주라 하여 유한림의 사랑을 받는다. 그러나 교씨가 출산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사씨도 아이를 갖는다. 그래서 교씨는 질투심에 눈이 멀어 사씨를 집에서 쫓아낼 계획을 세운다.
독은 준비했으니 오늘 밤이면 끝이야. 우리가 흔적 없이 넘어가기만 하면 된다.
정말 네 아들을 죽일 거라고?
아, 네 말뜻 알겠는데 지금 우리가 이걸 안 하면 우리 가족이 망하게 된다니까? 사씨에게 눈만 씌우면 우리가 얻을 건 많아. 그러니까 네가 한 번만 더 날 믿어줘.
사씨가 우리한테 한 짓을 다 생각할 수가 없지. 근데 이거 실패하면 다 끝이야.
걱정하지 마. 모든 건 내가 계획했으니까.
내일 아침이면 사씨는 죄인이 된 듯 몰려있을 거라고.
근데 이거 누가 들으면 어떡해?
괜찮아.
이런 일이 진짜 일어나다니.
저기 말하자.
야, 누가 있는 거야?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아이고, 아가야, 어쩜 이렇게 귀엽게 생겼니? 아이고, 으르 까꿍. 아이고, 귀엽다. 아니, 근데 잠깐 살이 너무 많이 쪘는데? 푸바오인 줄 알았어, 진짜.
아들, 나 잠깐 이것 좀 도와줘.
네, 네, 어머니.
아들아, 너가 없어져야 우리가 행복해질 수 있어. 그리고 넌 너무 많이 먹어. 야, 그렇지, 맛있게 먹어. 그래. 야, 갑자기 기침을 하지 마라.
장주야, 아빠랑 다시 놀까? 어, 더 살쪘나? 아닌데? 어? 숨을 안 쉬. 여러분 와보세요. 아이가 숨을 쉬지 않아요.
뭐? 세상에 이런 일이. 도대체 누가 이런 짓을 한 거야?
안돼, 우리 아가! 숨 좀 쉬어봐! 아니, 누가 이런 짓을 한 게야? 어? 요즘 저희 아이를 밖에 보지 않는 이가 있었습니다. 혹시 사씨 아닙니까? 사씨! 너 감히 우리 아이에게 무슨 짓을 한 거야?
맞아.
네? 저요?
약간 여자의 질투.
전 절대 아무 짓도 하지 않았어요.
그건 모르는 일이지. 혹시 네가 내 남편과의 사이를 질투해서 그런 걸지.
여자의 질투. 아, 사씨가 그런 거야.
그랬네.
사씨가 분명하네.
사씨가.
아니, 정말 네가 한 거야? 빨리 사실대로 돌지 못해?
전 정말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 당장 이 집에서 나가!
나가!
아니, 다들 왜 그러시는 거예요? 사씨는 그런 여자가 아니라고요.
맞는데.
하, 사씨가 그럴 리가 없는데 사씨가 없으니 할 것도 없고 내가 좀 더 사씨 편을 들어줬어야 했나.
서방님! 아, 여기서 혼자 뭐해요? 혹시 아직도 그 여자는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말은 똑바로 하시오. 그 여자라뇨. 내 여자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이렇게 된 김에 조금 더 친해져요.
아니, 지금 당신의 아이가 죽었는데 슬퍼하지도 못할 망정 그런 말이 지금 나옵니까?
어? 그러면 저희 두 번째 합작품이나 만들까요?
두 번째 합작품? 미친 거야? 정말 단단히 놀았군.
아니, 그게 아니라 얼마 전 사씨가 저에게 협박을 했어요. 제가 먼저 아이를 가졌으니 이 집이 다 제게 될 것 같냐면서 말이에요. 좀 혼내주세요.
아니, 제발 그만! 사실은 그럴 여자가 아니라니까. 하, 다 떨어졌으면 적당히 가시오.
하, 두고 봐, 유한림. 내가 유한림한테는 꼭 복수를 할 거야. 흥.
분노한 교씨는 욕심을 내어 동청과 함께 유한림을 무너뜨릴 계획을 세우는데.
유한림이 이 집의 주인이라고? 듣기만 해도 우습구나.
근데 사람들은 아직 유한림을 신뢰하는데 이렇게 성급하면 안 돼.
그러니까 우리가 증거를 만들어야지.
왜 만들어?
세상은 글 한 장이면 뒤집히는 법이라고. 야, 빨리 앉아봐. 야, 따라 적어.
어?
유한림이 관직의 자리를 팔았고 뇌물을 받았습니다.
아, 이런 느낌.
그렇지.
백성을 은밀하게 속이고 돈을 벌었다.
야, 됐다.
나.
이 한 장이면 충분해. 유한림은 이제 끝이야.
그치야?
자, 이제 관리들을 불러오자.
좋아, 좋아. 글쎄, 관리들 불러왔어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요.
왜? 아, 맞지.
증거를 가져왔어.
유한림이 부정부패를 저질렀다고? 교씨분 이게 사실이오?
저도 믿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증거를 보세요, 관리님.
명백한 부정부패입니다.
맞습니다. 유한림은 죽어도 쌉니다.
당장 유한림을 불러오거라.
예? 야, 유한이, 야, 와봐, 와봐. 아니, 할 일이 있잖아. 들어왔습니다.
유한림, 당신은 즉시 관직을 사퇴하라.
관직을 사... 그게 무슨 말입니까? 저는 결백하다고요.
이미 증거가 다 있습니다.
이건 조작입니다. 교씨, 당신이 어떻게 이런 짓을!
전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저 백성들의 소리를 대신 전했을 뿐이죠.
동청, 넌 날 믿지? 날 좀 믿어.
뭘 믿어? 다 끝났다니까.
끝났어.
야, 이 아들, 너 뇌물 받았어?
어머니! 아니 엄마, 제가 그랬겠어요? 전 정말 아니란 말이에요.
아니, 교씨가 직접 말했단다. 증인들도 다 있고. 아니, 나도 더 이상 어쩔 수가 없단다.
아니 엄마, 저렇게 생긴 애를 밀어요? 아니 엄마!
예쁘잖아.
나 예쁘잖아.
예쁜데 말이야. 이제 다 끝이야.
그래. 이제 이 집의 주인은 나라고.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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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laughs> 여러분, 우리가 무슨 대단한 힘을 가진 것은 아니지만 사씨와 유한림 그 둘에 대한 그 애정 하나만은 진심 아닙니까?
맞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씨와 유한림이 악인들한테 배신을 당하고 있는데 보고만 있을 순 없지요.
그렇죠. 어떻게든 도움을 주어야 합니다.
아니 사성, 아 진짜 왜 그러지? 아니 동청은 이미 관리들의 신뢰를 쌓았고 사성은 탐관오리라는 게 온 세상에 소문이 났는데 우리같이 벼슬도 없는 사람들이 대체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하하, 그런 걱정 하지 마세요. 저 사성 다 계획이 있습니다. 교씨가 교활한 여자인 건 다 아시죠? 지금은 동청과 행복한 동거를 한다고 해도 바로 다음날에 동청을 배신할 수 있는 게 바로 교씨입니다. 그녀는 상황이 바뀔 걸 대비해 동청이 죄를 혼자 다 저질렀다는 증거를 분명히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저희의 역할은?
제가 내일 교씨의 집에 찾아서 난리를 피겠습니다. 그만 저와 같이 다른 곳을 찾겠죠? 그 틈에 당신들이 집을 뒤져서 증거를 찾는 겁니다.
하지만 그래도 그 집엔 동청이 남아있을 텐데 그건 어떻게?
아, 일단 제가 동청이랑 그래도 좀 친하니까 사냥이라도 한번 가자고 해볼게요.
그거는 와, 좋아요. 야, 그럼 이제 계획 다 완벽한 거 아니에요? 자, 화이팅 합시다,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철권, 아우 씨.
아니, 저 사람 믿어도 되는 거 맞습니까? 아니, 갑자기 나타나서는.
아니 말투부터가 아니라고, 나 계획 다 있다고. 아 말투부터가 이상하다니까.
아니, 말투가 문제가 아니라 생긴 것부터가 지금 이미 사기꾼 관상이에요.
아. 근데 계획이 이거밖에 없다는 게 문제긴 해. 그리고 우리 증거도 필요하긴 한데 우리 그 임씨의 진실된 고백, 우리 그게 필요한 거 아닌가 지금.
저요?
너도
제가요?
해야 되긴 해.
아니, 근데 그건 좀 애매하긴 해.
아니 고백 한번 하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애매? 그래, 원래 임씨는 얼굴부터 그냥 쭉 애매한 사람이었으니까.
아니, 내가 그냥
첩이라는 사람이 아이 하나 없고 자리는 자리대로 교씨한테 그냥 다 내어다 주고.
아니.
아니 솔직히 여기 임씨가 첩인 거 아는 사람 있습니까?
아니, 제가 할게요. 제가 가서 법정에 가서 얘기할게요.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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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교씨, 우리 아무도 없는데 우리 지금 연인인 거 아는 사람 아무도 모르잖아.
아무도 없지.
그니까. 아, 된다니까 지금. 아, 된다니까.
아이, 동창! 야, 우리 날도 날인데 씩씩하게 자네 코만한 멧돼지 어떻소?
내 코만한 거? 그거 어디서 잡아 지금?
야, 벌써 저기 보이잖아. 여기 한 마리, 두 마리.
저거 갈까?
아, 왜 이렇게 많아? 가야 돼, 가야 돼.
야, 교씨 잘 지키고 있어. 간다잉.
너 뭐라는 거야?
어이, 교씨, 춤이나 추실라요? 춥시다.
아, 뭘 춤을 춰 갑자기. 아, 우리 집에서 나가!
왜 그리 비싸게 굴어요? 그냥
아, 싫어! 아, 춤추기 싫다고!
아, 알겠어, 알겠어.
어? 찾았다. 당장 관리들한테 가야겠어.
아, 잠깐만. 아, 내가 왜 춤을 추고 있었지? 아, 당장 나가시오!
헤헤헤, 계획 성공.
관리님들! 이것 보세요. 유한림의 죄가 누명이라는 확실한 증거를 제가 찾아왔어요. 당장 동청과 교씨를 찾아서 벌해야 해요.
아, 이게 사실이라고? 아, 일이 하나 더 생기겠군. 여봐라, 당장 동청과 교씨를 불러오너라. 다들 조용히 하시오. 이 재판석에서 거짓이 없어야 할 것이오.
하, 이미 진실은 다 밝혀졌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러게 말이야, 교씨.
이건 유한림의 측근들이 가져온 증거야. 자네 둘이 저지른 모함이 거짓이란 증거지.
뭐야 이게?
뭔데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게 진짜일 리가 없잖아!
진실은 언젠간 드러나는 법이야. 당신과 동청이 제출한 증거 사실 다 거짓이라는 걸.
교씨가 쫓겨나기 전날 밤 둘이서 모의하는 모습을 봤어요. 독은 준비됐으니 아무 문제 없이 다 넘어갈 거라고 얘기하고 있었다고요.
저게 뭔 소리야? 이건 다 거짓이요. 저걸 믿습니까?
맞아요. 제 아들인데 제가 그럴 리가 있겠어요?
아니, 왜 자꾸 뻔뻔하게 구는 거야? 네 방에서 네 아이의 피가 묻은 손수건을 발견했어.
이게
아, 이건 거짓된 증거입니다. 빨리 빨리 저들을 다 가두시오.
받으시오!
나의 뜻을 정하였으니 이제 판결을 내리겠소. 나의 판결은 이러하오. 인력을 어두로 생명을 희생시키는 형사의 공백까지 시도한 교씨에게 당장 주비를 들고 동장에서 아이를
너랑.
아니에요. 아, 이건 사실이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야, 이거 도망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라고!
안 돼!
아, 나도 어쩔 수가 없었단 말이야. 이건 다 모함이야. 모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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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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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사씨 정말 그대요?
네, 서방님. 저예요.
나 너무 늦었어. 당신과 함께 있어주지 못한 죄, 당신을 지켜주지 못한 죄, 어찌 다시 있을 수 있겠어.
아니에요. 아이, 뭐 다 지나간 일인걸요? 이제 다시 시작하면 되죠.
정말 다시 나와 함께 살아주겠어?
아, 그럼요. 제 마음은 처음부터 변하지 않았으니까요.
이젠 당신을 눈물 짓게 하지 않겠어.
정말요? 지금 서방님이 눈물 짓고 계신걸요?
아, 무슨 소리요? 내가 언제 울었다고 그러시오?
아이고, 아님 말고요.
부인, 지금 이러고 있을 게 아니라 저기 잠깐 가서 벚꽃 구경이나 어떻소?
어, 지금요?
냉큼 오시오. 아,
유한림으로부터 버림받은 교씨는 또 다른 양반의 집에 첩으로 들어가게 된다. 그러나 그곳에서도 전과 같은 음모를 꾸미다가 악랄한 송양반의 귀에 들어가 실패하고 만다. 분노한 송양반은 교씨를 괘씸하게 여겨 그의 부하들을 끌고 교씨를 살해하려고 한다.
당장 저 교활한 영으로 잡아라!
예! 살려주세요! 아!
잡았다!
아! 아, 살려주세요.
네가 얼마나 죽어야 마땅하다. 여봐라, 저자를 당장 들고 가는구나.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자신의 행동으로 인해 송양반과 그의 부하들에게 계속해서 쫓기던 교씨는 결국 최후를 맞이하게 된다.
양.